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재경강진군향우회가 제71차 정기총회 및 제1회 한마음체육대회를 성황리 마쳤습니다. 재경강진군향우회는 지난 1일 서울 구로구 안양천 축구장에서 강진원 강진군수, 장인홍 구로구청장, 양광용 광주, 전남시도민회장 민회장 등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1차 정기총회 및 제1회 한마음체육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1부 입장식, 2부 개회식 및 체육대회, 3부 공연 및 시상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정치, 경제, 법조, 행정, 사회, 문화계 등 각계각층에서 활동하고 있는 강진 출신 인사 300여 명으로 구성된 재경 강진군향우회는 이날 고향의 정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향과 향우회를 위해 애쓴 향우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민상기 부회장에게 국회의원 표창, 최연진 청년회원에게 전라남도지사 표창, 임혜순 신전면 여성회장과 이혜숙 작천면 여성회장에게 강진군수 표창, 이대진 이사에게 광주 전남시도 민회장상이 수여되었고 송길태 홍보위원이 자랑스러운 강진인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세무법인 다정대표 조희술 재경 강진군향 우회장과 서울금거래소 대표 여상진 재경 강진군향 우회 청년회장이 각각 고향사랑기부금 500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조희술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재경 강진군향우회 정기총회 및 한산마음 체육대회에 참석해주신 향우께 깊이 감사드린다며 향우회원 모두가 고향 강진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노력하며 강진을 살리는 고향사랑기부에 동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상진 청년회장은 깊어가는 가을의 향우님들과 정담을 나누게 되어 기쁘다며 항상 우리의 고향 강진과 소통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진원 강진군수는 출향인분들의 끊임없는 고향 사랑과 관심에 감사드린다며 반값관광, 육아수당, 빈집 리모델링 등 대한민국을 선도하겠다며 소중한 기부금을 투명하게 이용하여 앞으로도 좋은 기금 사업과 답례품으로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진 고향사랑기부제는 기부금의 10만원까지는 전액 10만원 초과분은 16.5%의 세액 공제 혜택이 주어지며 기부금액의 30% 이내에 해당하는 답례품이 제공됩니다. 답례품은 한우, 쌀, 파프리카, 전복 등 강진 대표 농수축산물과 풀소체험권, 강진사랑상품권 등 다채로운 품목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